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배영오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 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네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은 요시야 왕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요시야는 팔 세의 왕위에 오른, 굉장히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른 유다 왕 중에 한 명입니다. 어, 그의 할아버지가 므낫세예요. 그러니까 므낫세, 아몬, 요시야 이렇게 내려오니까 어, 므낫세가 오십오 년 동안 어, 아름다운 통치를 하지 못했잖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향하고 유대의 많은 왕들 중에서도 가장 악한 왕, 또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 불태워서 제사로 준 왕으로도 유명한 왕이 바로 므낫세입니다. 이 말은 바알신, 아세라신뿐 아니라 이방의 많은 신상들을 자기가 직접 소개를 하고 많이 퍼뜨린 사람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정말 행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므낫세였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그 므낫세의 아들이 아몬이고, 아몬이 이 년밖에 왕위에 있지 못하고 신하들의 모반에 의해서 그의 아들 요시야가 왕으로 옹립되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시야는 그런 식으로 왕의 옹립이 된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신하들에 의해서 옹립이 된, 그것도 나이가 팔 세밖에 안 된 어린 나이에 왕이 된 요시야가 무슨 종교개혁을 행하고 무슨 힘이 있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선한 왕으로서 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상식적으로 들잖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이 요시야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왕으로 성경 말씀에 보면 소개되고 있고요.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왕보다도 가장 아름답고 마음에 드는 왕으로 성경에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므낫세가 통치가 오십오 년이잖아요. 그럼 우리는 생각합니다. 어, 너무 하나님 앞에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좀 빨리 이렇게 좀 걷어가시고 뭐 한 일 년 정도만 왕위에 있게 하고 그 아들이 또 통치를 해서 그 중에서 그나마 좀 나은 아들이 왕을 길게 하도록 하는 것, 이런 방법을 하나님이 쓰셔야 되지 않나, 이렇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므낫세의 오십오 년의 이 통치가 물론 그 다음에 아몬 그리고 요시야 삼십일 년을 부르는 나름의 하나의 통로라고 이해하는 부분도 있지만, 성경에서는 이 므낫세 오십오 년을 암흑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암흑기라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별로 신경 쓰고 싶지도 않고 개입하고 싶지도 않고 하나님이 너무 절망하시고 분노하시고 좌절하셔가지고 더 이상 유다 백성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어떤 간섭도 하지 않는 방기의 시대, 하나님이 완전히 내버려 두는 시대, 방기의 시대를 바로 므낫세 오십오 년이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살지 않으면 우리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방기의 시대와 신앙의 시간들을 겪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말할까요? 나는 뭐 직장도 잘 되고 가정도 편안하고 뭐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뭐 좋은 차 타면서 좋은 아파트에서 행복하게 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방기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요시야가 팔 세의 왕이 되고 어, 이제 신하들과 같이 좀 했겠죠. 그러다가 십육 세 또 십팔 세가 되었을 때 이제 자기가 단독으로 왕으로서의 결정을 내리고 왕으로서의 어떤 권위를 가지고 통치를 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 십 년 정도 섭정 비슷하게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십팔 세가 되고 난 다음에 이 요시야의 마음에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뭔가 하나님의 새로운 마음이 마음속에 솟구치게 되는 것이고 성전에 관심을 두게 돼요. 그럴 때 대제사장이었던 힐기야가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했다라는 소식을 전해옵니다. 그리고 그 율법책을 서기관이 들어보고 힐기야가 읊는 것을 들어보고 또 사반이 또 그것을 가지고 와서 궁중에서 왕 앞에서 신하 앞에서 이 성경 말씀을 읽어요. 그랬을 때 이 요시야의 반응이 어떤 거였을까요? 통곡했다라고 성경에 기록을 해요. 가슴을 찢으면서 정말 통곡의 회개의 눈물을 흘렸다라는 것을 기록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 성경의 내용에 어떤 내용이 들어 있었을까요? 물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 그런 이야기들이 있겠지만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선택한 것처럼 우리 십구 절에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네, 여기에 나오는 것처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그러니까 이 므낫세 오십오 년의 이 기간, 아몬 아버지의 이 기간, 이 기간이 뭐였냐면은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통곡하고 내버려두고 이스라엘을 포기한 시간이었다라는 것을, 내가 반드시 이 유대 백성들을 내가 왕을 심판하겠다라는 하나님의 결심이 그 책에 써져 있는 거죠. 그랬을 때 통곡하고 정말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온 거예요. 그 말씀을 읽고 요시야는 종교개혁의 입장에서 그의 삶을 살아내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언제든지 사랑으로 안아주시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소통 강사 김창옥이라는 분을 알고 계시잖아요. 그분의 강의를 듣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한국 남자들이 자기는 굉장히 개혁적이고 보수적이지 않다. 그리고 자기는 굉장히 개방적인 남자다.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 살아보면 아내들이 전부 다 너무 남편이 보수적이고 전통적이다는 것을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대부분이 그런 남자들이 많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다는 <laughs> 아니다는 사실이고요. 어, 그런데 왜 그러냐 그러면 남자들은 기준을 어떤 것을 기준을 가지고 있느냐면 자기 아버지가 기준이에요. 나는 내 아버지처럼 안방에서 담배도 안 피우고 내 아버지처럼 애들한테 막 때리기도 하고 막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때리지도 않고 담배도 안 피우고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가끔 할 줄 알고 주말에는 아이들하고 공원에 산책도 가고 뭐 애완견 데리고 커피숍도 가고 뭐 그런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다고 해서 보수적이지 않고 또 전통적이지 않은 것은 아니잖아요. 기준이 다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듯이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자기 자신을 자꾸 돌아보는 사람은 개혁적이고 열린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자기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 보시기에 보수적이고 굉장히 폐쇄적인 사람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제가 므낫세 오십오 년의 이 시간이 하나님이 정말 살다가 살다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다가 하다가 포기한 반기의 오십오 년이었다. 또 아몬의 삼 년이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포기하고 더 이상 내가 이 인간하고는 같이 못 살겠어 하고 그냥 내버려두고 포기하고 그냥 죽을 때까지 그냥 운명대로 기다리는 어, 그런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돼서는 안 되잖아요. 부부관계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기다리다가 또 설득하고 또 말하다가 이제 포기하고 네 맘대로 하세요. 그리고 그냥 뭐 결혼은 해야 되니까 이혼할 수 없으니까 그냥 살아가다가, 여러분 그런 관계는 굉장히 불행한 관계잖아요. 오늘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새롭게 한번 바라보시는 하루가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므낫세 오십오 년의 관계가 아니라 그 내용을 듣고 요시야처럼 하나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알고 가슴 아파하면서 통곡하면서 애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썼던 그 요시야의 개혁의 마음처럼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마음에 시원하게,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한번 살아내 보시는 여러분과 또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